이거 살짝 아니다. 후 불어줘. 아, 이래도 해줄까? 해볼까? 어때?
어, 뜨거.
뜨거?
응.
이 윗부분만 뜨거운 것 같아.
살짝.
섞어야겠어.
그래도 먹을만해.
후 불어주세요. 아빠 감기인 것 같아서 볼 수가 없다. 아,
어때요?
어때요? 아빠가 오늘 밥을 못 챙겼어.
맛있네. 아.
아,
아이고, 잘 먹어요.
이거 더 섞어야겠다.
맛있어. 이렇게 shake shake 흔들어버려. 내가 흔들까?
아, 아빠 식은땀이 너무 많이 나네.
내가 할까? 그냥.
오, 신발. 그건 신발이지요? 그건 신발이지요? 그죠? 발이 더 크게.
베베가 뭐예요?
빠빠.
베베 핀. 핀까지 말해야지.
빠빠.
핀.
아. 어구 잘 먹어. 어구 잘 먹어.
서원이가 핀 말하면 해줄게. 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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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말하려고 노력해. 핀.
핀.
베베 핀.
빠빠.
핀.
핀.
빠빠.
핀.
핀.
빠빠.
떨어진다, 떨어진다. 여보 떨어진다. 아이고.
아, 닦으면 되지.
응.
아이고, 손 바지 떨어졌다.
빠빠.
맘만 먹고 나서.
먹고 나서 베베핀 보는 거예요.
빠빠.
아니요, 서원이 밥 먹고 나서 베베핀 볼 거예요.
아우, 서원아.
왜?
진짜.
우선은 밥 먹이는 게 1순위인 것 같아요. 아. 아빠는 지금 신발 만져서 서원이 싫대요.
신발 밑창을 왜 자꾸 만져? 그 손으로 그 손을 먹을까봐 그러지 아빠가. 왜, 왜, 왜? 내려가고 싶어? 돌아다니고 싶대요.
네, 돌아다녀요.
돌아다녀. 빨리 내려가자.